안녕하세요. 구독자 이십 명 특집으로 실시간에 틀어봤어요. 많이 들어오셨으면 하네요.
Hi.
응? 저 님이랑 반모 아닌데. 뿡뿡이님 초반 자제 부탁드려요.
아는데요? 구독자 천 명인 저가 왜 구독자 더럽게 적은 사람한테 왜 존댓을 써야 하죠?
네? 님 지금 자기 구독자 천 명이라고 자랑질 하시는 거죠? 그러실 거면 제 실시간에서 당장 나가주세요. 융차하실 거면 나가라고요.
안녕하세요.
헐, 구독자 만 명이신 솔지님? 반모 되나요?
네, 나는 십일 년이야. 홍보해줄게.
나, 나도 십일 년이야. 홍보? 나야말로 thank you지. 고마워.
솔지님 반모 되나요?
저기요, 이거 집배신데.
이건 딱 봐도 집백 같네요.
헐, 솔지 언니 감동.
반모 안 받을게요.
어쩌라고 이 찌질아.
네? 저 기분 나빠서 실시간 꺼요. 안녕. 제가 꼭 님이 저한테 융차한 거 되갚아줄 거예요. 안녕하세요. 구독자 삼만이 된 미양이입니다. <clears throat>
안녕. 오늘 융차 복수하게?
응, 오늘 복수할 거야. 짜증나네. 안녕하세요. 땜, 안녕하세요.
반모 되나요? 음,
저기요, 저번에 저 융차하셨으면서 이렇게 뻔뻔하게 제 실시간에 들어와서 저한테 반신이 나가세요. 저번에 저한테 빠꾸슈, 빠큐 쓰셨잖아요. 그러면서 저한테 찌질이라고 하시고, 그리고 님은 빠큐가 무슨 줄 아세요? 빠큐를 쓴 사람, 빠큐를 받은 사람의 엄마가 청년이라고 말하는 거예요. 그리고 융차 말 그대로 무명인과 유명인을 차별하는 거예요. 근데 님은 이런 게 그렇게 재밌으세요?
일 층에 계실걸?
융차만 하는 게 아니고 아예 그냥 차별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이제 알겠나요? 진짜 저 정도면 삼세 정신인데?
완전 사이다다.
죄송해요.
아니요, 전 절대로 사과 안 받아줄 거예요. 솔지야, 고마워. 그리고 님 저격 신고할게요. 분하지 마요. 왜냐면 님이 저한테 융차하신 거 대갚아드린 거니까. 저는 이제 뿡뿡이님 저격 영상 올리러 가야 돼서 바이. 신고도 다음이요. Adiós.